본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귀여운 상남자 민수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어디 가지 마시라고 민수현이가 그물 쫙 던졌는데 어떻게 괜찮았나요? 괜찮으셨으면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지난 정말 그 일 년 육 개월 동안은 민수현이를 아주 그냥 백팔십 도 바꿔준 그런 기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제가 데뷔를 스물한 살 때 했거든요. 그때는 사실 그 트롯을 하려면 좀 어른스러워 보여야 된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딱 붙는 그 이백팔 가르마도 딱 하고 정장 딱 입고 인사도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근데, 근데 이제 좀 제 나이를 좀 찾은 것 같습니다. 불타는 트롯맨 이후로 또 막 이렇게 어, 춤도 이렇게 막 추고 막 춤도 추고 막 이분이 국악이 부캐적이었고 또 민수현이 제 생에 정말 다시 있을까 싶은 그런 민잔디 여장도 여장도 해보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 모든 걸 할 수 있었던, 있었던 건 다 우리 여러분들이 있어서 아닌가 싶습니다. 이 자리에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민수현이 가는 길, 귀여운 상남자 가는 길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? 저희 나머지 멤버들, 우리 톱세분들도 다들 응원해 주실 거죠? 좋습니다. 이어서 어, 노래 들려드릴 텐데요. 어, 제 나름의 의미를 담아서 어, 선곡해왔습니다. 불타는 트롯맨 첫 경연 때 나와서 불렀던 곡과 제일 마지막에 결선 때 불렀던 곡을 엮어봤습니다. 들어주세요.